네, 머시만 머시머시룸이 무려 메이플랜드에서 엄청난 공지를 썼습니다. 무슨 내용일까? 자, 한번 보면은 이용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플랜드입니다. 금일 메이플스토리 월드 보안 작업에 따라 메이플랜드에도 해당 기능이 적용되고 일부 추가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패치 종료 이후부터는 넥슨 OTP를 사용하지 않으실 경우 메이플랜드 접속이 제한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번거로우시겠지만 정상 이용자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인 만큼 이용자분들의 깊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캐릭터 생성 제한은 보안 작업의 경과를 지켜본 뒤 25일에 해제될 예정입니다. 드디어 생성 제한이 25일 만에 해제. 좋아요. 이제 드디어 풀리네. 일주일 뒤죠, 일주일 뒤. 이용 환경 안정화를 위한 보안 작업 상세 안내. 메이플스토리 월드팀입니다. 4월 18일 목 서버 안정화를 위한 작업과 더불어 이용 환경 안정화를 위한 일부 보안 작업이 진행되어 상세 안내드립니다. OTP 상태 property 추가 및 보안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영역을 개선하게 되었습니다. 작업 내용, OTP 상태 property가 추가되었습니다. 이제 월드 내 콘텐츠 이용 제한 설정이 가능하대요. 이거는 무조건 해야 돼요, 이제. 클라이언트에서 요청한 add component, remove component가 동기화되지 않도록 수정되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핵쟁이 이제 잡히는 거죠. 박멸. 이제 클린 유저들만 게임할 수 있는 세상이 왔다. 드디어 끼아토. 메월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레드피시네. 어, 레드피시야 이거? 특정 유저의 넥슨 OTP 사용 여부를 로그로 출력하는 함수가 레드피시라고요? 이거 하면 핵 다 막히는 거임. 많이 막힐 듯? Oh yeah, 좋아 좋아. 근데 이렇게 이제 메이플 드디어 도입했답니다. 좋아요. 너무 좋고. 레드피시가 뭐야 근데? 나 몰라. 레드피시가 뭐죠 정확히? 레드피시는 OTP 인증 못하면은 거래 드랍이 제한돼요. 지정된 PC 아니면 거래를 못해. 아, OTP가 인증을 해야 이제. 아니 그럼 이거 레드 PC보다 더 높은 단계라고? 접속을 막으니까. 아, 진짜요? 이게 레드 PC보다 더 높은 거야 그러면? 접속 자체를 막아버려. 이야, 되게 좋다 근데. 잘 됐다. 좋아 좋아 좋아. 드디어 좋은 기능 업데이트 됐네요 드디어.